그러니까 약간 후루 중점적으로 볼 건데, 그러니까 아까 봤던 건 약간 지나가고. 자, 여기까지 왔고 키리코가 이거 케어해줄 필요 없고요. 루슈가 이겨요. 겐지랑 같이 있으면. 그래서 키리코 지금 순보 어디 갔냐? 저기 갔네. 이거 다이브를 지금 세게 쳐야겠죠? 그냥 아 이거 일단 지나가. 이런 거 항상 조심하고요. 이거 잘한 애 같은데 근데.
화물도둑 각 보는 게. 음.
아, 어쨌든 중요한 거 아니고 이렇게 이겼잖아요. 그리고 다 왔죠? 바로 벌려야겠죠? 여기서 싸울 거 같으니까. 근데 지금 겐지가 틀에 잘 봐줬어. 루슈 붙어줘야죠. 오, 붙어줘야죠. 역행 뺐죠? 역행 뺐죠? 그러면 바로 여기 누군가 봐줘야죠. 둠피 계속 여기 있는데. 변수 하나 더 있잖아 아직. 아무도 안 보죠? 근데 이거 봤잖아 지금. 루시우는 보는 순간 생각해야 돼요. 가자. 가야 된다, 가야 된다, 가야 된다. 느려요. 가야 되죠? 둠피 볼 필요 없죠? 그냥 올라갔으면 됐어요. 바로 그냥. 요런 다이브는 좋아요. 지금 트레 역행 빠지고, 그러니까 트레 역행 빠지고 지금 패싱했죠. 이겼죠? 근데 트레가 역행 있을 땐 지죠. 똑같잖아요 지금 계속. 그리고 이거 이겼으면 또 이제 사이드 위에 먹어줘야 되는데, 그치, 잘 봐주고. 화물 밀어주다가, 자 지금 루슈 자리 놓쳤죠 지금? 겐지 자리 놓쳤죠? 앞에 보다가 적당히 화물 밀다가 올라오셔야 돼요. 바로 루겐 쪽에 붙어줘야 돼요.
음.
이거 트레 가만히 냅두면 밀려요 자리. 겐지 혼자잖아요. 이거 루슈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딜 분산이 안 된 거야 정면에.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루겐을 여기다 올려놓고 있으면 넌 뛰어야 돼 무조건.
네.
왜냐하면 우리 겐지궁 써야 될 거 아니야. 다이브 덮어줘야지 왜 빼.
아무튼 뭐 이렇게 됐고 또 저희 트레 있죠? 루슈가 붙어줘야 돼요. 근데 안 보죠? 루슈가 안 보죠 이거? 딴 사람들이 잡았죠 지금? 아예 안 붙고 계시죠? 지금 우리 딜러 위치도 놓쳤죠? 괜히 싸움 걸다가 지금 맞고 있죠? 이소킬 손에 난 거예요 지금. 이기든 말든. 나머지가 정리해 준 거예요 지금. 또 겐지 놓쳤죠? 그래서 따라가야 되는데 다 놓쳤죠. 해야 할 일 안 한 거예요 그럼. 이건 피지컬이랑 별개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할을 안 하면 지는 거예요. 역할만 하면 피지컬이 떨어져도 이겨요. 이제 여기서는 여기서 싸우는 판단을 하는 게 맞는데 저거 왜 뛴 건지 모르겠고 일단 우리 분명히 없다고 했는데 뭐 아무튼 야무지게 스킬 빠지고 루겐 돌았죠. 지금 트레 스킬도 빠졌고 트레 스킬 빠지면 그냥 대충 다이브 해도 이기죠. 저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우리는 풀 다이브를 치는 팀이기 때문에. 근데 이기잖아요. 어쨌든 트레가 한번 스킬 빠진 상태로 패싱해서 가니까 어떻게든 이기잖아요. 이렇게 다음 턴 뭐 비트 있죠 지금? 잘 잡아냈고요. 이제 앞에 가서 붙어줘야겠죠. 앞자리를. 아나 위치 확인됐고 우리 겐지 지금 놓치셨죠? 아 그리고 이제 여기서 브리핑 나와서 그때 가셨고 비트를 더 빨리 찍으셔야 돼요. 늦어요 이거. 그리고 사막 너구리님 여기서 저희 루겐 돌고 있잖아요. 그럼 피관리 하셔야죠. 진입 전까지 스킬 아꼈다가. 아 이건 근데 와 제가 잘 쐈네 씨. 그니까 여기서 사막 너구리님 스킬을 어떻게 쓰셔야 되냐면 저희 얘네가 루겐 돌면 우리 윈스턴 뛸 거잖아요 바로. 그 키리코님도 너무 뒤에 있다 이거. 순보 각 안 나오잖아요 이러면. 이건 닿나? 닿나 모르겠네. 아무튼 더 앞에 있어야 되는데 우리 루겐이 이렇게 뒤로 도는데 키리코 너무 뒤에 있고 프레아님은 여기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얘처럼 올라가서 여기서 각을 재고 있다가 1대1 한 번씩 떠주다가 혹시 1대1 얘가 안 오더라도 바로 이쪽으로 날아서 넘어갈 수 있게 스킬을 그렇게 쓰시면 되는데 저런 팀 상대로는 그냥 프레아 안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 굳이 러쉬를 쓰지 않는 팀 상대로는. 그러니까 러쉬 팀 상대로는 프레야가 좀 하기 편할 텐데 다이브 팀 상대로는 안 하는 사람이 프레야를 하면 어려울 수도 있고 제발 이런 공 쓰지 말고 맨날 쓰던데.
네.
아, 죽을 거면 빨리 죽으라니까? 리스폰 같이 죽었으면 됐겠다 이거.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소전으로 이득 많이 봐요. 그래서 이런 거 좀 더 빨리 판단해서 바꿔도 돼요. 프레야 필요 없을 것 같다고 판단되면. 겐지 사이드 돌려놓고. 근데 루시우가 또 놓쳤죠?
근데 제가 약간 못해서 별로인 건지 상성으로 따졌을 때 별로인 건지 약간 구별이 잘 안 돼요.
제가 봤을 때 에임은 다 맞추시는데 그냥 상성 문제인 것 같은데 지금 하시는 거 보면. 그러니까 약간 상대 조합에 대해서 이 조합일 때는 못하고 저 조합일 땐 잘한다는 느낌?
음.
아무튼 이렇게 그냥 겐지가 계속 뒷라인을 팔 때 루슈가 옆에 잘 붙어 있어주면 무조건 교환은 나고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오늘은 약간 주어진 역할을 많이 못했다는 거죠, 저희가.
네.
네.
그리고 급해 뭔가 약간 급해지는 이유 중 하나가 그것도 있긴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피드백을 받았고 그 피드백을 실천하면 이긴다. 근데 그거 실천하려면 뭔가 생각을 하긴 해야 되는데 그대로 실행하려다 보면 급해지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피드백은 듣되 좀 더 자유롭게 하라고 한 거고 하던 대로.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요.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지금 너무 빨라요. 뭘 하든.
음.
일단 후루는 뭐 사이드 먹는다는 게 근데 트레를 걷어내는 게 문제가